어, 이제 일 번 문제로 갑니다. A, B에 들어가기에 가장 알맞는 건데 첫 번째 문장을 한번 보자. 여기 보면 problems라고 해서 시작합니다. 문제가, 그지? 즉 문제들이 can be distinguished. 이거는 당연히 이제 be동사 다음에 요까지 보면 수동태가 되겠지. 요렇게 잘라서 구별이 되어질 수가 있다. 이 피피입니다. 그죠? According to라고 돼 있는데 이 according to는 전치사로 봐야 돼. 뭐뭇에 따라서라고 해서 뭐뭇에 따라서 할 때는 보통 according to도 있고 according as를 사용할 때가 있는데 이 as를 쓰게 되면 그 뒤에는 주어 동사를 사용을 합니다. 자, according to whether, whether 하면 뭐뭐인지 아닌지라고 해서 뭐 if도 역시 마찬가지 쓸 수 있겠지. 그들이 그들이 reasonable, 합리적인지 또는 여기 un이 붙었지. 그럼 비합리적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주격 보어가 됩니다. 아, 문제가 합리적인 문제인지 아니면 비합리적인 문제인지 거기에 따라서 이 문제는 구별이 가능하다 이런 뜻이야. 그럼 먼저 합리적인 문제가, 그지? 요까지를 괄호해서 합리적인 문제는 of the kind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of이라는 전치사 뒤에 이렇게 추상명사를 쓰게 되면 형용사 구로 해석을 해서 kind가 원래 종류라는 뜻이 있죠. 명사가 되면. 그래서 합리적인 문제들은 종류에 해당한다. 그 다음 뒤에 that, 요 that은 당연히 이렇게 수동태로 되어 있는 형태니까 주어가 없어. 주격 관계대명사가 되겠지. 이 어떤 종류냐? 자, 합리적인 문제는 어떤 종류단 말이에요. 해결이 되어질 수 있는 종류다. 그것도 step by step이니까 차츰차츰, 그지? Step by step은 차츰차츰 발전해가는 이때 매너, 요거는 방식, 방법 이런 뜻이야. 그러면 한 단계 한 단계 해결해가는 방식으로 문제가 해결될 수 있는 그런 어떤 종류가 바로 합리적인 문제다라고 얘기를 했어. 어, 그 다음에 뒤에 보면 이제 우리가 보통 영어에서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렇게 복수로 쓰이다가 봐라, 여기서 문제들이다라고 복수로 썼지? 그러다가 갑자기 a를 딱 달고 오면 단수로 시작한단 말이야. 이럴 때 아하, 이 앞문장에 대해서 이 a가 뭐 할 때 사용한다? 예시를 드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야. 어떤 crossword puzzle 하면 원래 우리 잘 아는 단어 맞추기 퍼즐 문제를 얘기하죠. 그죠? 그러면 단어 맞추기 퍼즐 문제가 바로 이와 같은 nature, 똑같은 구조야. of, 전치사제. 자, 전치사 다음에 추상명사를 갖다 놓으면 형용사구로 해석해라 라고 했으니까 이와 같은 성질을 가지고 있다 이 말이야.
위에서 얘기했던 한 단계 한 단계 풀어나갈 수 있는 문제는 바로 단어 맞추기 문제와 같다 이런 뜻이야. 여기서 given a sufficient vocabulary, 원래 given 하면 요것도 피피아이가 그지? 주어진다라는 수동으로 보자. 충분한 어휘. 자, 여기 이제 직목이야. 충분한 어휘가 주어졌을 때 이 텅 빈 space 공간이 됐지? 자, 충분한 어휘가 주어졌을 때 이 텅 빈 공간은 can be filled in 이라고 돼 있어. 그러면 여기도 봐봐. 비동사 다음에 요게 피피로 사용되었으니까 수동태가 되겠지? 채워질 수가 있다. 그래서 fill in 하면 어떤 공간을 메꾸다, 채우다 이런 뜻이거든. 채워집니다. One by one은 뭐겠노? 하나씩 하나씩. 됐지? 차근차근 하나하나씩 채워집니다. 그럼 여기까지는 reasonable problem에 대한 얘기였어. 근데 여기 un이 붙었어. unreasonable이야. 무슨 말이지? 합리적이지 못한 문제들. 그러면 앞에 했던 문장과 이 문장은 서로 대조를 이룬다 이 말이에요. In contrast, 대조적으로. 이런 합리적이지 못한 문제가 cannot be 하면 될 수가 없다. 이 treated라는 말은 처리가 될 수 없다. 어떤 방식으로? In this way, 이러한 방식으로. 이러한 방식이란 앞에서 얘기했던 하나씩 하나씩 채워지는 거. 대체 이 방식으로 비합리적인 문제는 해결이 되지 못하고 처리가 되어지지 못한다라고 얘기했는데 because 왜냐하면, 자, 예를 들 때 씁니다. 이 일은, 얘는 당연히 이유에 해당하는 접속사겠지. 왜냐하면 이 일은 contain 포함하고 있습니다. 어떤 trick or catch야. 어떤 이 함정과, 원래 catch는 어, 함정이 됩니다. 잡아, 잡을 수 있는. 근데 이 트릭이 기교라는 뜻이야. 그지? 우리가 보통 기교를 부린다라고 하는. 그래서 기교와 함정을 포함하는데 that 여기도 마찬가지야. 비동사 다음에 역시 수동태로 돼 있네. 그지? 그럼 당연히 이때 that은 뭐겠어? 주격 관계 대명사가 되어서 충분히 이해가 될 수 있는 기교와 그 다음에 함정이다. 얘가 선행사야. 얘들이 뭐 하기 전에 접속사입니다. 어떤 사람이 arrive 도달하기 전에 어디에? 어떤 solution 해결책에. 자, 어떤 해결책에 누군가가 도달하기 전에 충분히 이해가 must be 되어질 수 있는, 즉 이해가 될 수 있었던 그런 기교나 함정, 이거를 일들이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 단계 한 단계 해결이 될 수가 없다는 거야.
자, 이와 같은 feature, 특징이 이게 주어다. frustrate라는 단어는 좌절을 느끼게 하다야. 이러한 특징은 좌절을 느끼게 합니다. Step by step은 차근차근 진행해가는 과정. 이 과정에 좌절감을 주고 이 과정은 얘가 precede가 동사이기 때문에 역시 주격 관계대명사야. 자, 뭐냐면 아, 진행되어 가는 과정이야. Without realization 하면 이 깨달음이라는 뜻이거든. without이 전치사지, 그지? 그러면 깨닫지 못한 채로, 깨닫지 못한 채로 진행되어 가는 과정. 그러면 무엇에 대한 깨달음일까? 여기 that은 뒤에가 완벽한 구조로 되어 있어. 이런 식으로 보면 주격보까지 이렇게 완벽할 때는 이 that은 접속사야. 근데 위에 한번 봐봐. 자, 위에 이 that은 주어가 안 보이지. 맞지? 그럼 얘가 동사이기 때문에 그 주어가 안 보이는 that을 우리는 뭐라고 불렀어? 주격 관계대명사라고 얘기를 했잖아. 그지? 그래서 그들이 인 것 같은 것이 아닌 것. 쉽게 말하면 그들 생각에 인 것 같은 게 실제로는 아니다라는 걸 깨닫지 못하고, 그지? 그렇게 진행되어 가는 과정. 이 과정에 이러한 특징은 좌절감을 준다 이 말이야. 그래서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자기가 충분히 느끼고 있는 거, 그 느끼고 있는 것에 대해서 깨달아야 되는데 그 느끼고 있는 것이 아닌 것을 깨닫지 못한다 하면 그냥 모른 채 간다는 거야. 모른 채. 자, 그러면 B가 뭐냐면 따라서 이 말이야. 자, 따라서 이 원래 hence는 결과를 나타낼 때 사용합니다. 그럼 앞에가 원인인데 앞에 원인이 요거지. 그지? 요 원인이 뭐냐면 그들이 느끼고 있는 것이 실제가 아니다. 근데 그걸 깨닫지 못한 채로 간다라는 이 내용으로 성공적인 문제 해결이 바로 이러한 경우에 성공적인 문제 해결이 require, 요구합니다. 뭘 요구하느냐면 that, 여기서 봐봐. require 요구 뒤에 that 이거 접속사야. 이 사람은 여기서는 조동사 should가 있어야 되는데 이게 생략이 된 겁니다. 원래 요구, 명령, 제한 뭐 이런 동사가 먼저 나올 땐 should를 생략합니다. 그래서 여기가 동사가 돼. 그 사람이 어떤 통찰력을, insight는 통찰력이다. 바로 그 기교에 있어서의 어떤 nature, 성질, 그지? 자, 그 기교에 있어서의 어떤 성질에 대한 통찰력, 이 통찰력을 acquire, 얻어야 한다라는 것을 요구하는 그런 어떤 이 문제 해결법이다. 그 예로 드는 게 뭐냐면 수수께끼야. 자, 수수께끼는 제공합니다. 일반적인 예들을 제공합니다. 자, 어떤 일반적인 예일까?
그와 같은 통찰력에 관한 문제들, 통찰력에 대한 예들을 제공하는 게 수수께끼라는 말이겠죠. 그지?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아주 고전적인 수수께끼. 그리고 나서 뒤에 that, 여기가 주어고 pose가 동사고 목적어가 없어요. To 오에디푸스인데, 자, 오에디푸스에게 이 우리가 보통 스핑크스라 그러지. 스핑크스가 pose라고 했다면은 제시했던, 자, 스핑크스가 오에디푸스에게 제시했던 그러한 고전적인 수수께끼. 그래서 이 that은 목적격 관계 대명사가 됩니다. 됐지? 이해됐나? 자, 이와 같은 형태의 통찰력을 요구하는 문제를 바로 이 수수, 수수께끼가 제공하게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 자, 그럼 우리가 답을 한번 찾아보면 한번 봐라. 항상 쌤이 얘기하지만 이 A라고 하는 문장 앞의 내용과 이 뒤의 내용이 같은 말을 하느냐 다른 말을 하느냐 이걸 생각해야 돼. 그러면 여기 reasonable이라는 단어가 합리적이다라고 얘기했잖아. 근데 여기 보면 unreasonable이라 했으니까 이건 비합리적이라는 얘기잖아. 그러면 A에서 B로 넘어올 때 같은 말이야, 서로 반대되는 말이야? 당연히 서로 반대되고 대조되는 말이겠지. 그리고 지금 이 단어를 한번 봐봐. 이게 형용사야. 아까 분명히 선생님 품사를 잘 봐라 그랬는데 형용사야. 이것도 형용사야. 됐지? 그럼 이 두 개의 형용사가 힌트야. 그러면 당연히 이 A에 들어갈 거는 대조가 돼야 돼. 반면에 라는. 됐어? 또 이제 B로 한번 가보자. 자, B는 뭐냐? 앞에 말과 뒤에 말이 같은 말이냐 다른 말이냐라고 하는 걸 얘기해야 돼. 그런데 보면 아까 전에 뭐라고 하느냐? 깨닫지 못한다. 그들이 느끼고 있는 것이 실제로 아니다라는 사실을 깨닫지 못한다. 깨닫지 못한다라고 하는 이게 뭐가 되었어? 원인이 된 거야. 자, 깨닫지 못하니까 성공적인 문제 해결책은, 즉 이런 상황, 깨닫지 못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는 그 문제에 대한 통찰력을 요구해야 된다. 맞지? 그러니까 통찰력이란 말은 그 문제가 가지고 있는 그 내용이 실제가 아닌데 그거에 대해서 생각해낼 수 있는 힘. 맞나? 생각해낼 수 있는 힘을 가져야 된다. 그럼 이게 바로 결과가 되겠지. 됐지? 그래서 앞에는 원인이고 뒤에는 결과에 해당하는 흐름이기 때문에 정답은 자, 어디로 가야 된다? 일 번 대조와 hence 따라서. 됐나? 정답은 일 번이 정답이 된다.